<clears throat> 자, 대한민국 아시죠? 빠른 속도로 멸망 중입니다. 국가 지금 예, 멸망 중입니다. 자, 자, 노인들만 늘어갑니다. 젊은 사람들 점점 줄고, 자, 결혼 못합니다. 출산 못합니다. 대부분 다 나홀로 삽니다. 대부분 다 나홀로 산다. 결혼 못한다. 자, 국가 지금 빠른 속도로 멸망 중입니다. 교육제도 개혁, 교육제도 개혁으로 국가 살린다. 가능합니다. 전부 다 야. 대학교 입시 폐지입니다. 성적 위주의 교육 폐지한다. 철저한 교육은 자유입니다. 한마디로 자, 자유황림주의 실시한다. 성적이 아니라 오직 개성과 자유로서 교육을 실시한다. 독일식 교육 도입한다. 교육제도 개혁 안재호 박사입니다. 국가 지금 빠르게 멸망 중입니다. 다 알고 있죠. 국가 빠른 속도로 멸망 중입니다. 국가에 빠르게 멸망 중이다. 대부분 다 결혼 못합니다. 출산 못합니다. 대부분 다 나홀로 삽니다. 결혼 비용, 자, 합산소득 일억 원 못 되면 서울에서 결혼 못합니다. 누가 결혼합니까? 자, 이런 거 지금 대부분 다 교육 경쟁 사교육비입니다. 한마디로 결국은 양육비, 자, 교육비 때문에 거의 다 결혼 못합니다. 청년들이여 일어서라. 교육개혁포럼, 자, 입학시험 폐지시킨다. 교육비 일도 필요 없는 나라 만들어야 됩니다. 교육 비용 일도 필요 없다. 가능합니다. 다 들어오세요. 국가 자 살리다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국가 살 교육시킨다. 가능합니다.